코스피가 개인과 외국인의 순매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의 순매수에 소폭 하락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헝다그룹 파산에 대한 우려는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서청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추석 연휴가 끝난 후 열리는 국내 증시가 중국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 헝다그룹 파산설 우려로 변동성이 확대될 것이란 전망이 나왔지만 별다른 영향을 받진 않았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영 점 사일 퍼센트 떨어진 삼천백이십칠 점 오팔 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개인과 기관은 삼천백삼억 원, 이천이백칠십억 원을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오천오백구십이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난 십삼 일부터 오늘까지 육 거래일 연속 순매수세를 이어갔습니다. 코스닥은 전거래일보다 영 점 구사 퍼센트 내린 천삼십육 점 이육 포인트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오백오십삼억 원, 백삼십구억 원을 각각 순매수했고 개인은 육백오십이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앞서 추석 연휴로 국내 증시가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문을 닫았던 삼 일간 중국 헝다그룹이 파산 위기에 빠지면서 세계 각국의 증시가 출렁였습니다. 헝다그룹은 부동산 업체로 글로벌 오백 대 기업에 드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부동산 사업이 포화되자 문어발식 확장을 하며 경영을 했는데 이때 끌어쓴 부채가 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삼백오십오조 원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헝다그룹은 위안화 채권에 대한 이자 사백이십오억 원을 지급하기로 했고 달러화 채권 이자 약 구백구십억 원의 일부 이자를 지급할 계획을 밝히며 급한 불은 끄는 모양새지만 파산 위기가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닙니다.
And also many developers actually are operating on leverage. So um, uh, if, if uh, things uh, go frozen uh, in, in the loan market and also in the home market, then I think uh, that would create a huge problem. And that could be the Lehman moment because, uh, uh, the, the, the turnover of other developers would be uh, seriously affected as well.
다만 신용평가사 스탠다드앤푸어스는 헝다그룹의 대출 규모가 중국 전체 은행 대출 총액의 영 점 삼 퍼센트 수준이라며 이번 사태가 중국의 금융위기까지 확대될 가능성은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대해 증권업계는 헝다그룹 파산 우려는 국내 증시에 단기적인 타격은 될 수 있어도 장기화는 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서상영 미래에셋증권연구원은 헝다그룹 사태는 중국 경제의 시스템적인 리스크로 확대될 가능성은 크지 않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발 금융 불안은 사회 불안 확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단기적 변동성 확대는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경제TV 서청석입니다.